하영 씨와 경화 씨는 교육을 받기 위해 오늘도 바쁘게 걸어가고 있는데요. 도착한 이곳은 어디일까요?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연제. 연제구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통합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프로그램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전신근력 같은 경우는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셔서 이 부분에 근력 운동을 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안 할 때보다는 그래도 근력이 조금 생기는 것 같고 열심히 해보려고요. <laughs>
청각장애인을 위한 수어 통역사도 있군요. 청각장애인은 수업 내내 소통의 불편함을 덜 수 있습니다. 연제구에서 함께 운동하고 몸도 마음도 튼튼하게. 사랑의 언어, 수어 교실이 한창인데요.
수어 같은 경우는 장애를 가지신 분들을 우리가 조금 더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겨서 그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됐다는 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수어 교실 수업을 통해 서로를 이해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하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네요. 수강 중인 하영 씨는 처음에는 장애인을 도와야겠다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다고 합니다.
청각장애인들과 대화를 할 때 수어로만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편견이 있었는데요. 눈빛과 몸짓으로 소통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열린 학습 태도로 소통의 벽을 넘는 우리 수강생들, 너무 멋지죠? 직업체험 교실에서는 제과제빵 수업 중이군요. 제빵 교실에서도 청각장애인을 위한 수어 통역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문화 취미교실 프로그램, 발달 장애인을 위한 토탈 공예 수업 중인데요.
저는 발달장애인 생활공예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발달장애인들은 소근육이 약합니다. 손힘이 약하기 때문에 자기 손으로 한 번이라도 할 수 있는 포인트를 두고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참여자들의 열기가 뜨거운 이곳은 유튜버 양성 교육 현장입니다. 편집부터 촬영까지 정말로 대단하죠? 코디네이터는 발달 장애인이 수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에 장애인 당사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방문 평생학습 프로그램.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연제구는 장애인 거주시설에 직접 방문해 맞춤형 프로그램도 진행 중인데요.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열어주시면 거부감 없이 편견 없이 같이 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활력소가 된다고 해야 되나요? 서로의 어려운 점들을 이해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데 조금 더 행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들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고 배움과 나눔으로 성장하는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이곳은 연제구입니다.